어,
그리고 이쪽이 제일 최고의 viewpoint.
어,
왜냐면 남산타워랑 같이 볼 수 있잖아. 미야.
맞아, 맞아, 맞아.
아직 엄마랑은 여기 안 와봤어.
응?
엄마랑.
엄마?
어, 엄마가 어, 삼 개월에 한 번씩 서울에 오시거든.
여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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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어제 왔어.
언제 오실 거예요? 어제?
음, 어, 어.
너 어머니? 진짜? 지금 어디서 사는 거야? 그치?
어, 대구 내려갔어.
아, 하루만 왔어?
아, 그게, 어, 병인노 진료 때문에 오는데, 어, 어, 무박.
아, 그랬구나. 그러면 무박?
어, 남은 시간에 관광지를 보러 가.
어, 어, 어,
근데 아직 여기는 안 와봤어.
어, 그러구나.
한번 같이 가고 싶어.
어, 맞아. 태국, 태국에서 오셨어요?
그렇지, 대구. 우리 대구는 케이티엑스도 다녀.
어, 알아.
저번에 같이 부산 갔으면 대구 구경시켜 줄 수 있어.
응.
고래 같다, 고래. 고래가 수영하는 것 같아.
응?
고래가.
아, 진짜? 그래 있어?
어. 아, 고래가 수영하는 것 같다고. 분수가.
아, 아, これって何？
어, 움직이는 게 고래가 수영하는 것. 고래와 뭐 dolphin?
ああ、イルカが水泳をしてみるみたいだ。
이룰까? 어. 어.
ああ、これ。
내가 별명이 닉네임가 내가 리, 리온산 물개야, 물개.
これよった。응. 유봉상. 왜?
얼굴이 닮았어?
어, 얼굴이 일본인 같이 생겼는데 수영을 잘해서 일본산 물개, 일본산 이루카야.
아, 아, <laughs> 이런 게 있- 아, 일본산 일까?
<laughs> 니혼산.
이, 이거, 이거 니크, 니크네임은 좋은 뜻이야?
좋은 뜻인 것 같아.
어?
하여튼 한국인들도 나를 일본인으로 생각하니까. <laughs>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난 뭐 일본을 좋아하니까 일본 얘기하면 좋아.
<laughs> 이 노래도 일본어도 있- 있는 노래야.
어, 맞아. 나카시마 미카.
어, 어, 중국어도 있- 있어요.
유키노 하나.
응.
오, 난 그건 몰랐네.
노래방에 가, 가는, 갔었는데.
씨, 나 빼고.
응. 아니야, 반 친구.